어, 버니어 캘리퍼스에 대해서 어, 설명을 하겠습니다. 어, 버니어 캘리퍼스는 우리 길이 측정하는 계측기로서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는 어, 측정기입니다. 어, 어, 구조는 먼저 이렇게 그, 어, 어미자가 이렇게, 뭐 다른 말로는 모척이라고 되는데 어미자가 이렇게 돼 있고요. 어미자를 위를 이제 아들자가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. 아, 어, 아들자하고 같이 움직이는 게 이제 깊이바, 깊이를 측정할 때, 어, 쓰는 깊이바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측정 눈금은 이렇게 그, 어, 어미자 삼십구 밀리미터를, 어, 아들자가 이십 등분 해 있습니다. 책에서는 그 어미자 십구 밀리미터를 이십 등분 해 있는데, 그 대신 여기서는 이제 이 밀리미터 간격으로 이제 한 눈금이 돼 있어서 영 점 영오 밀리미터까지 측정할 수 있습니다. 정밀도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. 측정은 이제 그 여기 그, 어, 외측 그 측정면 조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름의 바깥 지름을 이렇게 외경을 측정을 한다든지, 이렇게 폭을 측정한다든지 이렇게 측정합니다. 예, 그 다음에 뒤쪽 요 조를 가지고는 이 안쪽 지름, 내경을 측정한다든지, 어, 또는, 어, 이렇게 이런 폭을 이렇게 측정한다든지 이렇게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아까 설명했던 요 깊이 바를 가지고는 이렇게 깊이를 이렇게 측정합니다. 깊이. 자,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깊이를, 깊이를 이렇게 측정합니다. 이렇게. 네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요 뒤에 요 턱을 이용해서는, 어, 여기 같이 이제 이렇게 단차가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이렇게 단차가 진 부분의 간격을 이렇게, 즉 요 턱과 요 턱 간격이 요 길이하고 똑같습니다. 물론 요 길이하고도 똑같고 요 뒤에 요 폭하고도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단차를 이렇게 재을 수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이렇게 재보니까 사 점 팔 밀리미터로 측정이 되네요.
자, 요 눈금 읽는 것은 어, 여러분들 그 교재도 나와 있고 또 어, 피피티에도 나와 있고 또 과제로도 어, 낼 테니까 여러분들 그 어, 반드시 그 요 눈금 버니어 캘리퍼스 읽는 그것은 반드시 숙지해 두어야 됩니다. 여러분들 그 길이 측정에서는 그 꼭 그 알아놓아야 될 그 측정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예, 이상 설명을 마칩니다.